우하, 안녕하세요. 우싸커의 민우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저희 성남 마크인 까치죠. 여기 이렇게 까치 있고 반대는 성남FC 풋볼클럽, 성남FC 마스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오늘 컨텐츠는요. 네, 저희가 훈련, 네, 성남FC 훈련이 이번 주부터 진행이 됐는데요. 지금 녹화 촬영 일자는 지금 화요일입니다. 6월 9일 화요일입니다. 어저께 훈련을 갔는데 어저께 너무 피곤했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을 못했고요. 오늘 촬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여러분들이 제가 저번에 네, 제 용품 소개 영상에서 제 유니폼이 이제 성남 훈련을 가면은 나온다고 했죠. 네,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여기 있는 이 저의 튼튼한 3렙 가방, 네, 3렙 가방이 여기에 이제 유니폼들이 담겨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먼저 이제 소개해드릴 거는 네, 검정색 유니폼과 흰색 유니폼인데요. 네, 무엇부터 보여드리면은 좋을까요? 그냥 전 검정색 먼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아직 한 번도 제가 어저께 너무 궁금했는데 저도 여러분들에게 아예 보여줘야 되니까 아예 그냥 아무것도 손을 한 번도 안 댔습니다. 지금 가방에서 꺼냈는데 이렇게 뒷면에 6번이라 돼 있죠. 제 등번호는 6번입니다. 네, 그리고 양말도 네, 다섯 켤레씩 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옷 냄새. 네, 이렇게 긴팔 하나 반팔 하나인데요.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새옷 냄새는 확실히 좋고요. 네, 이렇게 작년 디자인이랑 조금 달라지긴 했습니다. 네, 일단 이 팔에 무늬가 조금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새겨졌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 등번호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마크가 있죠. 그리고 뭐 작년이랑 다를 건 없게 성남시티, 네, 저희 팀 스폰서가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엄브로 똑같이 여기에 까치, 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반팔 보여드리겠습니다. 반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특징은 이 끝부분에 이 마크, 이 무늬가 있다는 거. 네. 굉장히 예쁘긴 예쁩니다. 네. 근데 뭐 시합장에서 보면 다 똑같겠죠? 네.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작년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작년 유니폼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작년 유니폼은 이게 조금 무늬가 다르죠. 완전 완전 다릅니다. 일단 제가 조금 이 유니폼에서 아쉽게 생각하는 거 뭘까요, 여러분들? 네, 작년에는 이 성남이라고 여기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유니폼은 없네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 유니폼은 단추가 있었어요. 네, 이렇게 단추 보이시죠? 네, 단추가 있었는데 단추가 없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는 이렇게 단추 대신 이렇게 목이 늘어나고요. 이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이 성남 뭐 샬라샬라 써있죠. 하지만 여기에는 써져 있지가 않습니다. 네, 조금 그래도 목 늘어나면 좋죠. 그리고 이제 또 뒷면, 뭐 뒷면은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작년 겁니다. 네, 작년 유니폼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것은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똑같이 이 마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6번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를 보여드려야겠죠? 네, 바지도 굉장히 예뻐요. 자, 저희 6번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거 이것입니다. 이거 비추면 진짜 굉장히 예쁘죠? 네, 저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돼 있고 잘 늘어납니다. 네. 이게 바지가 이쪽이 조금씩만 늘어납니다. 저는 이게 왜 좋은 것 같냐면요. 수비들이 저희가 공격을 할 때 상대편 수비가 이렇게 잡아당길 때 잘 안 당겨지죠. 네, 그런 것도 꿀팁입니다. 유니폼 만들 때 조금 이 정도만 당기는 걸로 <laughs> 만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작년 바지인데요. 작년 바지는 옆에 무늬가 없었습니다. 이쪽에도 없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뒤에도 그렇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그냥 작년 바지에 그냥 이 옆에만 추가한 것 같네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네. 그리고 이제 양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도 지금 5켤레씩이나 있어요. 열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돼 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는 곳이 아이! 네, 흥분하면 안 됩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었네요. 네. 응? 네, 열었습니다. 네, 열었고요. 여기 엄브로라 써져 있고요. 뒤에는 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춰서 보시기 바랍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냥 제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표를 바로 떼어볼까요? 3, 2, 1! 아주 잘 뜯었습니다. 네. 여기에 뭐 취급사항 있는데 그거는 뭐 알 필요 없죠. 새 양말 냄새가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 냄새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 새 옷 냄새는 다 좋죠. 네. 양말은 이렇게 엄브로가 작게 돼 있고요. 네, 작년 걸 좀 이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말에 이 짝대기가 생겼죠. 여기에는 SFC, 성남FC가 있습니다. 양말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 냄새 좋은데 이제 뭐 이거 신으면은 또 된장찌개 냄새 나겠죠. 청국장 냄새도 풀렀습니다. 네, 그래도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네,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작년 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작년 거 찾았습니다. 작년 거는 이렇게, 네, 아주 그냥 짝대기 하나만 있었죠. 그리고 엄브로 마크도 이 새 양말에 비해 굉장히 컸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이렇게 돼 있죠. 네, 더 큽니다. 훨씬 더 커요. 네.
지금 위에서 공사 중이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완전 집 구석에 있는 이 양말을 찾았는데요. 이거는 이번 연도 거랑 좀 비슷하죠, 여러분들? 네, 하지만 이거는 제 작년 겁니다. 2018년도 거예요. 제가 제 그 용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2018년 10월 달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 바람막이랑 훈련복도 다 설명해 드렸죠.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게 제 작년 겁니다. 뭐 비슷합니다. 하지만 또 이게 이 양말은 이 엄브로랑 이 SFC, 네, 이거랑 거의 뭐 이렇게 같은 라인에 있죠. 하지만 이거는 네, 이 엄브로가 위에 있고 SFC가 좀 위에 있죠. 네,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양말 옆으로는 굉장히 길어졌어요. 원래 양말은 이 정도였는데, 네, 지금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게 이 흰 색깔이, 네, 흰 색깔이 작년 거, 아니 재작년 거고요. 이 아주 새까만 게, 네, 올해 겁니다. 굉장히 길죠? 네, 전 마음에 듭니다. 어차피 양말은 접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오래 신을 수 있어요. 네, 그 점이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한 번 더 입어봐야겠죠? 네, 그럼 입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옷을 입어봤는데요. 네, 어떤가요? 조금 이제 제가 지금 삼각대를 들고 있어서 그래도 덜 흔들리는 그런 느낌은 들 것 같죠? 네, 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체는 이제 이렇게 있고요. 잘 안 보이시지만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마크가 있고요. 그리고 상체는, 네, 상체 보여드려야겠죠. 상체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뭐 확 눈에 띄는 모습은 없죠. 그리고 뒤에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흰색 이게 잘 보이죠? 네, 저는 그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흰색 유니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이제 그 다음엔 흰색 유니폼 설명해 드려야 되도록 하겠죠. 네, 반팔은 맨 마지막에 흰색 유니폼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반팔, 검정색 반팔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흰색 양말은 굉장히 양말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나 있는데요. 굉장히 많죠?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짝대기가 없는 이 양말은 이제 훈련용 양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경기용 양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유니폼을 꺼내야겠죠. 네, 유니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흰색 유니폼 진짜 제 얼굴보다 예쁨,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네, 진짜 놀라지 마세요. 진짜 예쁩니다. 하나, 둘, 여러분들 광고 보고 오시죠. 네, 근데 제 채널이 1000명 구독자가 돼야지 광고를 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네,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와우! 진짜 예쁘죠? 와우! 이 색깔 따봉. 그리고 반대쪽에도. 와, 이거 예쁘다. 그리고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독특한 무늬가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보이실 거라 믿습니다. 일단 검정색 유니폼이랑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네, 조금씩은 달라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긴팔이죠. 하지만 반팔, 네, 반팔에서 이제 이쪽에, 이 목 쪽에 이 성남 뭐 샬라샬라가 없었죠. 하지만 흰색 유니폼에는 이 성남FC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rt and Soul of Football이라 돼 있습니다. 저 영어 요즘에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만세 하면은 이렇게 또 유니폼이 보이고요. 이것도 굉장히 특수한 스티커. 네, 굉장히 반짝반짝거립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반짝반짝거리고요. 네, 똑같이 반팔도 똑같습니다. 작년 거랑 이제 유니폼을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으이짜! 네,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달라진 것 같진 않겠지만 그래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아예 검정색으로 돼 있죠. 여기도 검정색으로 돼 있고요. 이것은 네, 살렸네요. 이 마크는.
지금 제가 긴팔을 보고 있는데, 네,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은 또 엄브로라 써져 있고요. 여기에도 엄브로라는 게 써져 있습니다. 또 근데 이 유니폼에서 이 성남FC 마크가 없습니다. 네, 옛날에 성남이라 써져 있었는데 조금은 아쉽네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유니폼이 근데 제가 입은 것도 그렇고 올해는 사이즈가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진짜 유니폼이 작은 게 많아가지고 이 유니폼 줄여 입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네, 전 안 줄이게 되었네요. 일단 디자인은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바지 또 보여드려야겠죠. 바지가 따서, 네, 바지는 여기 여러분들, 어? 얼룩이 있네요. 하필 제 거에만. 네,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바지가 심플하고요. 아, 이게 조금 불편하네요. <laughs> 네, 그래도 그냥 감안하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또 여기에 마크 반짝반짝이가 있고요. 이쪽에도 또 반짝반짝이 있습니다. 여기에 6번이라 써져 있죠. 그리고 까치 마크가 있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까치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바지 이 6번에 비해서 이 까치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유니폼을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양말을 또 봐야겠죠. 네, 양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까기가 불편해. 그냥 부셔버려! 네, 부셨습니다. 이것도 뜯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네. 아주 또 심플합니다. 근데 이걸 바로 그냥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었죠? 아, 뜯었습니다. 네, 빼주시고요. 양말 냄새 또 좋습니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검정색 양말이랑 그렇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색깔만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검정색 양말 제가 어디다 뒀죠?
아, 여기 있습니다. 네, 그렇게 뭐 색깔만 바뀐 것 같죠? 그리고 엄브로 마크는 똑같이 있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를 다 해드려봤는데 이제 또 흰색 유니폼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루하시죠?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니폼을 입어봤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 색깔이 조금 진해진 느낌이 듭니다. 네, 물론 검정색이 좀 더 잘 보이긴 하겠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네, 저는 이 색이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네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으이짜! 그리고 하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는 이렇게 마크가 있고요. 가운데도 똑같이 마크가 있습니다. 이것도 알록달록해요. 그래서 전신을 보여드리면은 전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네, 생겼습니다. 머리가 조금 잘리죠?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보시면 네, 이렇게 굉장히 저는 예쁜 것 같아요. All white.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죠. 바로 겨드랑이. 겨털 아닙니다. 네, 다 디자인이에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소개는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긴팔, 아니 반팔을 보여드려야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영상이 많이 길어졌죠? 여러분들 반팔 보고 싶습니까? 반팔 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옷을 입고 나오죠. 네, 여러분들 반팔을 다 입었습니다. 네, 반팔 굉장히 예쁘죠? 제 얼굴이 확실히 모델 핏이어서 네, 옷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인정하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 제가 모델상입니다. 네, 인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흰색, 아니 검정색 반팔을 입어야겠죠? 네, 흰색 바지에 그냥 검정색 윗도리 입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검정색도 다 입었습니다. 검정색 어떤가요? 굉장히 예쁘죠? 네, 겨드랑이 없습니다. 여기 이 흰색 라인이 예쁜 것 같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얼굴이 다 활약했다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네요. 끝까지 봐주셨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기가 중간에 안 봤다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걸 못 들으셨겠죠. 그래도 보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우싸커의 민호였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빠! 안녕! 오, 근데 이거 다 어떻게 치우지? 곧 있으면 엄마 들어올 시간 됐는데 이거 어떡해! 도와줘요!